엄마, 이건 어디 있어요?
네. 그거는 원뿔이네요.
왜?
자, 원뿔은요, 여기 밑에가 동그란 이게 원뿔이네요.
엄마, 이것도 엄마, 이것도 뾰족해요.
네. 위에가 뾰족해요.
네.
그래서 뿔이에요, 뿔.
뭘? 엄마, 이것도 뾰족해요?
네.
왜요? 이것도 뾰족해요?
아니요, 이거는 둥글둥글 둥그스름해요.
공이에요, 구가?
네, 공 모양이에요. 이거는 구라고 해요, 구. 구.
구?
응.
공이에요, 공구?
네, 네. <laughs>
똑같은 이렇게 죽어요.
응. 맞아요.
색깔이?
색깔이 똑같지요, 파란색?
이것도 똑같나?
네, 그것도 파란색이에요.
이것도 똑같나?
네.
이것도 똑같나?
네.
이것도 똑같네?
네.
이것도 똑같네?
네.
이것도 똑같네요?
네.
이것도 똑같네요?
네.
이것도 똑같네요?
네.
이것도 똑같네요?
네.
똑같네요.
네. 그 다음은요?
네? 엄마, 이렇게 빨리 이거 빠졌어요.
이거는 빠지는 거야.
엄마, 왜 이거
빠진 거 거기다 놔.
이거는 두꺼워요.
그거는 사각뿔.
이거요.
어? 그거예요?
네.
좀 다른데요. 위에가 뾰족한데요, 이거는? 응. 맞아요. 그게 사각뿔이에요. 위에 뾰족한 거. 뿔. 사각뿔이니까 뾰족한 거. 응.
이렇게 높이 세워볼까?
오, 집처럼 됐네?
네.
<laughs>
사람이 여기 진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데요? 참.
<laughs>
사람 여기 있어요, 촬영.